예, 안녕하십니까. 어, 차세대 반도체 혁신공유대학 사업에 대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 주관대학을 맡고 있는 서울대학교 이혁재 교수입니다. 어, 저희 사업단은 어, 주관대학인 서울대학교를 포함해서 참여대학으로 강원대, 대구대, 숭실대, 조선이공대, 중앙대 그리고 포항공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사업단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전은 수요 맞춤형의 유연한 학사 제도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차세대 반도, 반도체 분야를 이끌어 나갈 책임감 있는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생각하는 인재상은 네 가지의 인재상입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 소양을 갖춘 지식인입니다. 어, 이제 대상은 그 인문사회계 학생들을 대상이고요. 반도체와 연관된 업무를 원활히 수행할 수 있는 그 소양을 어, 갖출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 인재상은 반도체 분야 이론과 기술을 겸비한 실무형 인재입니다. 어, 대상은 어, 전문대 학생들과 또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현장 중심형 교육을 통해서 반도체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세 번째 인재상은 반도체 분야의 지식을 겸비한 융합형 인재입니다. 어, 대상은 이공계 학생인데 전자계열을 전공하지 않는 그런 학생들이 원래 소속 전공하고 반도체 분야 지식을 겸비하는 그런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어, 네 번째 인재상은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보유한 반도체 전문가입니다. 어, 산업계 현장에서 피-, 인-, 존재하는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어, 창의력을 보유한 그런 반도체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네 번째 목표입니다. 어, 이런 이제 네 가지 인재상을, 어, 양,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어, 학위 과정을 이제 저희들이 준비했는데요. 먼저 그 통합 인재, 즉, 어, 인문사회계 인재들을 대상으로 해서는 초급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일반인들도 포함하고 있고요. 어, 이제 구학점을 수강함, 이수하면은, 어, 반도체 입문에 해당되는 micro degree를 수여할 예정입니다. 어, 두 번째 이제 상인 실무 인재를 위해서는 역시 이제 초급 과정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문대생과 또 역시 일반인을, 어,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구학점을 이수를 하면은 역시 micro degree를 어, 수-, 수여할 그런 계획입니다. 어, 이제 인문계 학생들이나 혹은 이제 전문대 학생들을 위해서 아, 아주 그 반도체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아주 쉬운 그런 기초 강좌를 열두 강좌를 개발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생활 속의 반도체라든지 뭐 처음 만나는 컴퓨터 하드웨어 디자인이라든지 뭐 에이아이 입문 등등, 어, 아주 이제 쉽게, 어, 이제 물리나 수학 같은 그런 기초 지식이 없더라도 수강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쉬운 강좌를 열두 강좌를 개발해서, 어, 학생들이 이제 쉽게 반도체에 흥미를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이제 융합형 인재입니다. 융합형 인재는, 어, 원래 소속이 있고 또 반도체 분야 지식까지 이제 추가로 겸비한 그런 이공계 학생들 대상인데요. 어, 융합형 인재를 위해서는 초급 과정뿐만 아니라 중급, 고급 과정을 다 이제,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초급 과정은 역시 이제 구학점을 이수하면은 micro degree를 이제 들을 수 있고요. 어, 중급 과정 같은 경우에는, 어, 구학점 듣는 micro degree뿐만 아니라 이제 이십일 학점을 이수를 하는 그런 이제 부전공 과정을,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고급 과정은 이제 연계 전공으로 사십이 학점을 듣-, 듣는 이제 연계 전공이 있고요. 그다음 융합 전공은 이것도 역시 사십이 학점을 듣는 이제 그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원래 소속, 어, 과목도 듣고 또 반도체 분야 과목도 들어서, 어, 이렇게 융합형인 그런 지식을, 어, 이수하기 위한 그런 과정입니다. 다음은 이제 전문 인재 양성을 위한, 어, 교육 과정입니다. 이 산업 현장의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 위한 이제 리더형 전문가를 양성하기 위해서는 이제 고급 과정과 이제 전문 과정을 저희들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고급 과정은 이제 삼십구 학점 이상은 들어야 되고요. 그래서 이제 복수 전공에 해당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전문 과정은, 어, 심화 전공으로, 아니, 그러니까 심화 전공 교과목들을 십팔 학점 이상 들으면은 이제 전문 과정을 또 줄 수 있고요. 또한 이제 학사하고 석사를 연계해서 수업을 듣고 싶은 그런 학생이 있으면은 또 학석사 연계 과정으로 십팔 학점을, 어, 들으면은 이제 석사까지 주는 그런 이제, 어, 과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어, 차세대 반도체 혁신 공유대학 사업단은, 어, 교과 과정을 공유할 뿐만 아니라 또 취업계라든지 취업, 그러니까 학생들이 취업할 수 있는 기회라든지 그 산학 협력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함께 이제 공유를, 어, 할, 어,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 스-, 그림을 보시면은, 어, 뭐 A 대학이 있고 B 대학이 있으면은 각각 대학에서 이제 강좌를 제공해서 공유대학 강좌를 만들고, 그럼 A 대학에 있는 학생들도 뭐 반도체 공학을 전공한 학생들도 있지만은 뭐 영문학과 같은 이제 인문계 학생들도 이 수업을 이제 들을 수 있게 하고요.
또한 비대학 같은 경우에도 또 반도체 공학뿐만 아니라 뭐 사회학 학생들도 또 이 수업을 듣게 해서 이 이제 반도체 관련된 그런 수업을 이제 공유를 해서 어 여러 대학이 이제 공통으로 가르치도록 그렇게 하고요. 그러니까 교육 과정을 공유할 뿐만 아니라 또 산업계하고도 협력을 해서 이 공유대학 학생들이 취업도 하고 또 인턴 기회도 제공하고 또 산학장학생, 이 학교에 다니면서 산학장학생도 이제 어 장학금도 받을 수 있고 회사하고 이제 학교 간에 이제 산학협력도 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기회들도 이제 공유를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 반도체를 전공하고 있지 않은 학생들이라도 이 공유대학을 어, 교과 과정을 이수함으로 해서 반도체 분야의 어, 산업체에 쉽게 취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그 협력 모델은 그 우리 사업단 교육 과정을 듣고 나면은 쉽게 이제 산업계에 취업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또한 이제 우리 반도체 분야는 어, 인력이 굉장히 모-, 모자랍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인력이 모자라는 산업체에도 많은 인력을 이제 공급하는 뭐 그런 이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산학협력, 취업협력을 이제 공유할 계획입니다. 어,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우선 산업체 장학생 선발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학생, 우리 이제 공유대학에 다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우리 반도체 분야 그 기업에서 장학금을 만들어서 이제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한테 이제 주도록 하는 그런, 어, 협력을 할 계획입니다. 그럼 학생들은 이제 수업을 들으면서, 어, 장학금을 미리 받으면서 우리 이제 수업을 들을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장학금 받은 학생들은 이제 졸업하고 난 다음에 또 취업도, 어, 보장이 되는, 어, 그런 이제 그 장학생 선발 기회를 이제 제공하려고 하고요. 또한 이제 산업체에 인턴 파견하는 그런, 어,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산업체, 그러니까 인턴을 필요로 하는 그런 산업체들을, 어, 모아서 이제 인턴 기회들을 이제 만들고 학생들에게 홍보를 하고 학생들이 이제 그 인턴으로 이제 취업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그런 기회를 또 만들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산업체에서 애로 기술이나 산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신기술이 있으면은 그것으로 연구 과제를 이제 만들어서 우리 이제 관련 교수님들이 연구도 하시고 또 학생들을 이제 인턴으로 활용해서 연구를 함으로 해서 그 연구에 참여한 학생들이 또, 어, 졸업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회사에 취업하는 뭐 그런 산학협력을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산업체의 인력도 저희 이제 공유대학에서 재교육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할 계획입니다. 그 저희가 어 반도체 분야에 관련된 그 열, 백스물세 개의 기관과 협력 의향서를 체결했습니다. 이 표를 보시면은요, 어 대기업 다섯 군데, 중소기업 백두 군데, 그리고 연구소 세 군데, 그다음에 학회, 뭐 협회, 대학기관 등 해서 총 백스물세 개의 기관과 어, 협력 의향서를 체결해서 이런 산학협력, 뭐 산학장학생, 인턴 이런 프로그램을 이제 유지할 계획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저희가 지난번에 이제 반도체 산업협회에서 하고 우리 이제 반도체 공유대학이 함께 이제 인재 양성 협약을 어, 체결한 협약식 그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이 이제 어, 산업체와 협력하는 그런 모델을 추구할 계획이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우리 학위 교과 과정도 산학이나 취업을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교과 과정을 구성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과 과정을 전체적으로 이제 문제 해결형으로 구성을 했어요. 제일 먼저 학생들이 이제 실습 프로젝트를 먼저 한번 해보고, 그 실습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를 미리 한번 맛을 보고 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정규 과정을 이제 다 들어서 실제로 이제 어, 실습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떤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는 걸 먼저 느껴보고 어, 동기부여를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정규 과정 수업을 듣고, 정규 과정 수업을 다 듣고 난 다음에는 또 마지막으로 capstone design이나 인턴 같은 이런 이제 어, 과정을 해서 정규 과정에 들었던 그런 그 지식이나 어, 뭐 지식들을 한번 실습해 보는 이런 이제 전체 플로우를 어, 우리 교과 과정으로 이제 구성했고요. 이 실습 프로젝트나 인턴 같은 이런 어, 과정은 산업체로부터 이제 애로 기술을 이제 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실습이나 인턴을 해봄으로 해서 이 학생들이 어 이제 졸업하고 자연스럽게 이제 그 애로 기술을 제공한 그런 어 기업체에 취업이 쉽게 될 수 있도록 어 그런 것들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저희 이제 차세대 반도체 공유대학에 입학 어, 어, 저 교과과정을 이제 이수한 학생들이 어 쉽게 그 관련된 기업체에 취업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어 제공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고, 또, 또 우리 지금 반도체 분야 많은 기업들이 인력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교과 과정을 들으면은 이 반도체 분야 기업에 쉽게 취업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됩니다. 기대됩니다. 예, 이상 뭐 차세대 반도체 공유대학에 관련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